와이프가 지금 첫 히트했습니다. 역시 어복녀아나 너무 힘들어. 들어가 들어가. <laughs> 들어가. 어유. <laughs> <오>. 예쁘다. <자. 웃음> 오늘 잡은 족건입니다 안녕하세요. 멀미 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오늘은 와이프를 모시고 둘이 황제 낚시 왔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와이프를 만족시켜라. 만족하는 낚시가 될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말도 쪽에 문어가 좀 빠졌다 그래서 12동파 가서 문어랑 갑오징어 뭐 이런 것들을 좀 잡을 예정인데요. 오늘 살인물이라 얼만큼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파이팅해서 가보겠습니다. 자기야 파이팅 파이팅. 아, 와이프가 지금 첫히트했습니다 역시 어벙녀. 아, 문어는 너무 무거. 문어는 무겁다면서 오 사이즈 사이즈 괜찮네. 나쁘지 않은데. 아, 이야 역시 그냥. 오 아, 사이즈 장난이다. 쌈바 아, 풀어봐 쌈바 풀어봐. 들어가, 들어가. <laughs> 들어가, 어휴. 온 룸에, 온 룸에 입수하셨습니다. 입장하셨습니다. <놀람> 오, 유 야, 야, 저기야, 저기야. <놀람> 오, 큰일 날뻔 했다. 여기가 좋네 여기. 겨우 붙어 아, 나... 있어서, 못금어번적당었어거기딱 음. 그 음. 크다, 내가 잡아. 또 있어, 또! 어... 세 마리지? 어, 야, 얘네 작다. 음. 어디 갔다, 어디 갔다. 저쪽에 있네 어. 어, 잘 나오는구만. 얘네들 어. 지금 더블리트에서 두 마리째, 세 마리 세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형들. 들어가라, 니네들 잘 놀고 있어. yes Eu... 삐동파에도 지금 유선배들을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어, 아, 아파! 아니야, 아직 안 됐어. <웃음> <웃음> 우와 포기도 못하고 내거 보단 크다 내거 보단 크다 <laughs> 왜 이렇게 무거워 물살 때문에 그런가봐. <laughs> 우와. 는늘뭐 매약 먹더니 곯아떨어졌어요 You come along, and it feels so right. It's like luck is raining on me. Go and follow your heart, doesn't matter how far. I guess our hearts can lie, And it feels so right It's like your love has gotten to me Going far to your heart Doesn't matter how far I can see it now, it's deep in your eyes No way to define what we feel inside Baby, baby, now I know Baby, baby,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올해 군산주는 망한것 같습니다 아무리 사례대라고 하지만 지금 여기 북방파재 쪽 지져보고 있는데 와뭐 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요 주꾸미가 나오질 않아요 어 그래도 생명체는 있습니다 주꾸미 있는거 봤어요 <laughs> 머래머래 바꿔줘? 알 아, 서 꺼내봐 이쪽 저이저가 뭐지? 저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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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달아놓은거야 근데? 가보지 노 아... 어? 오빠 좀 저도... 너무 붙는거 너무 는거 같은데? 아직은 괜찮은데 아직 내리지마 <laughs> 오! 쭈 <쭈꾸미> 조금이 잡았어요 o n o 나오긴 하네 오, 어, 떨어졌다 먹물 속이 되니 빨리 집어넣어야 되는데 빨리 집야 되는데 나티나 그러게 왠지 먹힐 것 같은데? 그러니까 한 마리 어디 갔지?

오늘 잡은 육과입니다 문어 여 마리하고요, 뚜꾸미 여 마리 잡았습니다. 와이프한테 트레일러 맡겼더니 지금 확질 중입니다. 제대로 들어올 수 있는 거야? 아니야, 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돼. 앞으로 더 가야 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 그래, 그렇게 것가아 들어온다고? 이제 앞으로 전진해서 후진으로 계속 할 거야? 어떻게든 오긴 오겠네 You got me feeling loved Though I hold u s u p Let me know if you ever think that I am being too much You got me from love Even though I own us up Let me know if you ever think that I am being much. Just stay a minute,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, I love this moment, yeah Just stay a minute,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走吧。 안 쳤어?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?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 주세요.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차보이 TV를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.